마음먹으면 죽이겠는데?
아! <laughs> 아프다. 도끼가 존나 아프다. <laughs> 와, 도끼가 씨발 미쳤네.
<laughs> 개 아파 이거. <laughs> 이거 던지는 거 미쳤어.
도끼 왜 이렇게 세 저거?
이게 출혈이 들어가거든. 출혈 들어가갖고 이게 그래서 무서워 이게.
존나 스톰브레이커네. 속성들이 세다 이 게임이.
근데 이 병신 허수아비엔 속성들이 안 박혀.
<laughs> 신기하네. 그러니까 나 따발권총 쓴다 그랬는데 왜 이거 쓰고 있어? 아니 뭐 상관없기는 한데.
야, 내 게임 진짜 그래픽이면 뭐며 잘 만들긴 했다. 내용이 병신 같아서 그렇지.
<laughs> 어 잠깐만.
아,
그러니까 내 따발권총 어디 갔어? 뭐야?
따발권총?
어.
테크 22 얘기하는 거야?
나 없어.
응? 그게 왜 없어?
녹슨 리피터랑 실버백 이거밖에 없는데 뭐지?
실버백은 뭐야?
그냥 딱총이야. 에? 뭐야 이거 씨발.
판 거 아님?
아니야 나 무기 판 적 없어. 뭐야? 그래 오늘 어쩐지 나 왜 따발권총을 안 썼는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이 게임 무기는 또 안 팔린대.
뭐임?
컨테이너 비밀방 이 씨발 어이가 없네. 잠깐만.
그 MP60 그게 없단 소리야?
어라? 텅 비어있네? 너 지금 따발권총 우리 저번에 그 항구 문 열고 들어간 거 얻은 거 있지?
어, 그거 오늘 썼지 계속.
나 그게 없네. 어이가 없네.
와, 근데 그 DPS 뭐야?
생각해보니까 저번에 그거 껐던 거 같은데?
The pestilence. The finest.
이거 씨발 일단 만약에 내 대검이고 뭐고 다 사라지면 나 이거 그래? 근데 궁금한 게 유물 파편을 제작을 하면은
Beware the pestilence.
자기가 원하는 게 나오는 건가?
모르겠어. 학살자 업그레이드 했어.
아, 나도 이거 해야겠다. 아, 뽑기야? 씨발. 오, 나 쉴드 브레이커 3이다.
와, 씨발 딜 맛있다.
<laughs> 아, 쉴드 쭉쭉 찬다. 근데 무게만 좀 줄이면 될 것 같은데. 피 안 다네?
응?
나 출혈인데 피 안 다네?
출혈 들어가 있어 지금?
응.
어, 나 안 맞았지 방금.
응.
아, 이게 그게 없구나. 그냥 머리에다 꽂아야 되는구나. 난 살짝 떨어질 거라 예상하고 위에다 던졌는데 여태 그딴 거 없이 그냥 대가리에 꽂아야 되네? 씨발 잘 피하는데?
아!
이거 어쩐지 좀 멀리서는 적용이 되던데. <laughs> 어, 안 맞네? 그냥 진짜 머리에 꽂아야 되나봐. 어머? 진짜네? 뭐야? 여태 오늘 뭐 한 거야 나?
그냥 에임만 갖다 대면 들어가?
낙차가 거의 없었네? 나 오늘 약간 이지랄하면서 던졌는데?
더 멀리 해봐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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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 멀리에선 있어. 근데 이 정도 거리에서는 아예 그딴 거 의미 없네?
아, 그래? 피 조금씩 단다. 근데 아까 출혈은 왜 안 달았지?
일로와 강아지. 회복.
<laughs> 아무리 봐도 저 개는 이상하다. 개한테 저런 기능이 있으면 수의사가 필요가 있나? <laughs> 아니 씨발. 쥐가 알아서 다 하는구만 저거.
얘 선택받은 개야.
납득이 안 되는데 납득이?
이름 납득이로 바꿀까?
어 그래. <laughs> 나쁘지 않네. 이거 빨리 써보고 싶다. 카타나 나중에. 이게 지금 내가 7렙이 되니까, 아 6렙이 되니까 완고함, 백병전 이런 거 다 올라갔네. 이런 건 좀 신기하네. 어떻게 이러지? <clears throat> 너 지금 레벨, 나 지금 힘 레벨 7이거든 나? 원형?
원형 나도 7이야.
스탯이 많이 올랐어 뭔가가. <clears throat> 팀 특전, 도전자 스킬 활성 후 15초 동안 10m 이내 적이 10% 더 적은 데미지를 가한다.
야, 멍령원래로 아군을 부활시킬 수 있다고? 잠깐만. 씨발. 너 잠깐만 죽어봐. 아니, 개로 부활이 가능했다고? 아, 진짜 좀비라 일어나지.
아직 쿨이 안 돼요.
아, 오케이. 잠깐만. 아, 이거 말고 마. 이렇게 하면. 아니!
오! <laughs> 자기 개 이건 주인 문제지. <laughs> 이거는 개는 잘못이 없지.
아니, 아까 내가 몇 번 너한테 시도하려 했거든? 개로 너 살리는 거? 아니, 안 됐어.
그치? 아, 개가 몇 번 살리는데 그때는 너가 죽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잠깐만. 근데 이거 내가 내 유대를 써서 널 살린 건가? 다시.
그럴걸?
나 지금 한 개 있거든?
아니야? 한번 봐봐.
아니, 이렇게 하면? 안 된대.
그래, 그런 것 같아. 한 번 하고 끝인 것 같아.
아, 지금 쿨 때문에 그런가?
쿨 몇 초인데?
지금 일단 일어나봐.
이거 다시 찍고 와보자. 확실하게 알아놔야겠네 이거. 오, 아니 걔로 부활되면 씨발 아까 이렇게 힘들게 그 보스를 깰 이유가,
그치? 내가 목숨이 하나 더 있었으면 허리를 두 동강 났을 텐데 개새끼. 가만있어봐. 귀찮으니까.
아니 이게 가능했다고? 옷을 벗었는데 왜 튼튼한 거야?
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게 의문이야.
아이씨, 좀비 씨발. 따따따라따 따라라라따따라따 따따따라따 따따따따따. 자, 나 3개 있거든? 이렇게 해서 살리게 하면, 어? 니 걸로 살리나봐? 아, 그래서 나 없는데 그게 니가 안 죽고 누워 있었나 보다.
아, 내가 이게 여분이 있으면 얘가 살릴 수 있어서.
어. 아, 그 이제, 아, 그래서,
걔가 짱이네.
아, 어쩐지 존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네 그게.
강아지가 확실히 그게 있었네.
아, 그래. 그게 이상하긴 했어. 나도 내가 없는데 왜 얘가 안 눕는지 이상하긴 했어 그게. 그럼 걔가 이제 살릴 수 있는 그 시간은 어떻게 보는 겁니까 이거? 그냥 감인가?
그게 그 아래쪽에 그거 없어? 쿨 타임 돌아가는 거 뭐 없어? 빨간 거? 네 스태미너 체력 아래?
아, 43초?
그렇게 쿨이 안 기네?
No. 아, 이게 많이 줄었어 이게 레벨업 해갖고.
아, 씨발 나도 줄여줘. 난 다시 일어나는 스킬 10분이야.
넌 스스로 땅치고 일어나는 거잖아.
너무 길다고. 그니까. <laughs>
그거 에스트도 안 들잖아.
아니 그래도 10분은 너무했지. <laughs>
욕심 봐 씨발.
아니 10분이라고 10분 씨발. 이거 6번 쓰면 1시간 지나야 돼.
야 씨발 쉴드도 그렇게 차는데 10분에 한 번씩만 누워. 뭐 얼마나 자주 누울라 그래.
에이, 이래서 깔짝이들은 이해를 못하는구만. 앞에서 맞아봐라. <laughs> 씨발 방패도 없이. <clears throat> 걔가 굉장한 능력이 있네. 이게 근태가 많네 이게.
<laughs> 이뻐하는 거 봐 씨발.
이게 맞아.
아, 나 쿨감 20%도 있어서. 아, 그렇긴 하겠다.
야, 근데 너 그 쿨감 20%가 어디서 나온다는 거야?
그 특성에서 전문성.
아, 이거. 아, 나도 이거 찍을까 그러면?
쿨감 나쁘지 않아.
지금 20%가 줄어들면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 저거넛 기술이 쿨감이 20%니까 몇 초 되냐? 이것만 봤을 때 60에서 20이면 아, 뭐 10분이나 8분이나 비슷한데 이게 그 12초 줄어요? 그러면 나쁘지 않은데? 25초 지속인데 48초면은 나쁘진 않은데 이건?
와. <coughs> 학살자 효과 안 받았을 때 470댐이었는데 받으니까 523댐 되네.
근데 이거 나 어떻게 보이냐?
깔짝이는 걸로 보여.
아, 똑같구나.
아, 존나 웃긴 게 지들이 치는 걸로도 촉수 그 스킬이 찬다?
어, 진짜?
어허.
어, 그러면 무한 아니야?
어, 아닌가? 걔가 강아지가 채워주는구나.
개 같은데? 아니, 저 개가 씨발 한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? 뭐 다 해줘 저거는.
이런 재미라도 있어야지. 얘밖에 없어 난.
<laughs> 그래. 넌 그럼 전문성 다 찍은 거야?
전문성?
그 쿨감?
아, 전문성 만렙이지. 그 도전과제 깨지더라 야.
아, 너 전문성 원래 초록색, 아, 주황색으로 찍혀있는 게 있었냐?
조금 3개.
아, 나는 그게 아예 없어. 그렇구나. 쟤는 저게 그거구만. 핵심이구만. 난 개 같은 거 강한 허리만 주구장창 차오르네.
강한 허리 중요한 건 알겠는데
항상 이 게임은 끝날 때가 재밌다고요?
이 새끼 총 쏠 때 앞에 했으면 맞나?
템 세팅할 때가 재밌긴 해. 근데 막상 던전 들어가면 스트레스 뒤지게 받아요, 이 게임. 이상해.
그것은 악몽이기 때문에.
베테랑으로 한번 해볼까? 다음에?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나?
근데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야?
아, 딱 적당하다곤 했어.
너무
베테랑 난이도가.
그래?
처음 하면 베테랑이 제일 무난하다곤 했는데.
난
Hey, you're back.
뭐냐, 반지 새로 생겼네?
봤는데 뭐 그렇게 쓸만한 건 없던데. 근데 유물의 효과를 얻은 후 방벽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유물의 효과는 뭐냐?
Your debt's still at 2 now.
그거냐? 그 에스트?
Remember that.
유물이 에스트군. 그 업그레이드, 유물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는데? 얘가 해주나 설마?
Welcome back, Sen. What you need?
아니네. 얘는 아, 위생병 핀 이런 거 해갖고.
You wanna take a walk down on the shore sometime?
The ocean's so beautiful.
아, 나 부캐로 위생병 해갖고 아예 힐러로 가볼까?
So peaceful.
아 근데 난 그 부캐 개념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.
나도 잘 모르겠어.
You wanna go?
Brad and I used to walk there.
만약에 네가 위생병을 부계로 간다고 샀어 그거를.
See you around, traveler.
근데 갑자기 너가 날 치료하려고 붕대를 들었는데 이제 걔가 가버려. 넌 더 이상 나의 주인이 아니다 이러고.
아, 걔가 배신을 한다?
그러면 클래스가 체인지가 되니까 그러면 씨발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?
그런 형식인 거예요? 아, 그냥 말 그대로 직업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?
모르겠어.
그러면 제가 쓰는 건 그대로 걔도 쓰면서 그냥 위생병도 되는 거야?
그럼 개쩌는데?
그렇대.
그게 된다고?
스킬도 두 개가 된대.
그러면 씨발 악몽 난이도 쌉 가능 아니야? <laughs>
아, 그러면 나 이거 원거리 무기에 사냥꾼에도 찰떡이겠네요? 아니 씨발.
특전만 주 원형에서 발행된다고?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페널티 없이 그냥 원뿔 원이 되는 거예요? 주 원형 저게?
야,
아니 씨발 그럼 안 할 이유가 없잖아.
그러게.
난 뭐하지 근데? 나 직업 뭐 있는지도 모르는데.
사냥꾼 뭐 위생병 뭐 이런 거 있던데.
지금 부활이 프라임 특전으로 받는 거, 이 프라임 특전이라는 건 도대체 뭔데요? 아, 씨발놈들 진짜.
그 높은 등급 게임 사면 주는 게 그런 거 아니야 그럼? 나도 지금 그게 적혀 있는 게 있어.
이건 그냥 주 직업의 특성인 거 아니야?
유대라는 프라임 특전을 받았거든? 이게
그러니까 이 프라임 특전이 우리가 지금 흑우 에디션을 사서 준 거야?
그런 의미 아니야?
아니야, 그런 게 아니고 직업을 메인으로 두면 받는 패시브래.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맞아.
아,
그러니까 이게 흑우 특성이면 너무 그거고.
그럼 뭘 받는다는 거야?
그렇구나.
부캐를 하면 뭘 준다는 거야?
주 원형 이거 말하는 거예요? 아, 씨발 게임 참 어렵네.
Do you really think my stew's all right?
이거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르겠다.
I
글로 설명해줘도 뭐
wouldn't let you cook so much if I didn't, Dwayne.
특성과 스킬을 준다고?
탭이 하나 더 생긴다.
아, 지금 이 친족 같은 걸 하나 더 주고 스킬도 주고.
Hey, what did old Moses want out there?
Nah. I think he tried to slip something into the stew at the dowry.
아,
Straight.
그럼 그걸 지금 바로 할 수 있어요? 이걸 사면? 얘네들한테 뭐 무슨
Alice don't like me talking about what I use to cook, but listen, if it moves, you can eat it.
사서 만들어야 된다고?
아, 10렙 찍어야 열린대.
뭐가? 네, 그게 레벨이?
보조 투자비.
아,
서브 직업 열리는 게 특전 10개를 채워야 열린대.
그러니까 여기까지 잘 왔다.
재미가 있긴 한데. 아, 재미는 있네.
<laughs> 어?
재미는.
뭐 관 냄새인데?
응? 아니야.
오케이.